기다려, 가지마, 근서야, 기다려.
어딜로? 왜 거기서 벌어지면 어떡하냐?
아, 나이스, 근서, good. 근서 좋아. 근서 좋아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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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마.
괜찮아?
불러! 이거 뭐냐, 무릎으로.
반대 보자, 근서야, 뒤에 보자. 근서야, 뒤에 보자. 누워! 그렇지, 잡아, 해!
따라와. 한 번에 먹지 마. 따라만 가. 따라만 가.
어이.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서, 서, 서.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반대! 공간, 규민!
나오면서, 나오면서! 안 돼! 골킥!
올려, 올려!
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거!
야, 걸어다녀.
올라가, 넘어가!
우와. 넘겼어요.
내려. 바꿔서 미리와 공간에. 사이드야. 사이드라고.
반대 체크, 이현아.
사이드 확인 잘해.
천천히 같이 올리자. 이현아, 같이 올려. 애들 같이 올려.
원영아, 안 가냐? 위치가 되게 애매하니까 또 하라고 하는 거야. 안에 있던 밖에 있던 준비하라고 생각하라고 중간에 말고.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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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반응 안 해, 반응.
불러, 불러, 불러! 성민이 good, 성민이 good.
우리 거잖아, 우리 거야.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쳐놔, 한 번 더 쳐놓고. 안에서 차면 안 되지, 임마. 와야 돼. 그렇지. 가져가. 연결. 해, 가져가. 안으로, 금비 안으로. 몸. Good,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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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음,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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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요? 어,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그렇지.
뒤로 뛰어 뛰어 뛰어. 오 번 돌, 오 번 돌아 뛰라고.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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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때릴 때 불러. 봐 봐 봐. 돌리라 그래 돌리라 그래. 야, 던지지 말라고. 나와 하나 나와 하나 나와 하나 나와. 됐어 됐어 불러. 오지마 오지마. 인주 사이드 봐. 불러. 말해라 말.
우리가 가능하자.
아, 동민이 움직여야지. 나가도 움직여 따라가.
안돼, 주워 들어가 들어가.
마무리까지.
그렇지. 에이 에이 에이. 야.
야, 올리지 마. 우리 거에. 야, 이거 여기 줘야지. 안 오잖아. 안 오는 아빠 안 오는데 왜 안 줘? 가라 볼 봐. 괜찮아 테이 해봐. 야, 홍대가 줄게.
아니야. 기다려, 분석 기다려. 분석 기다려. 누나 저 가운데 봐야지. 아, 이한, 이한. 발 밑에, 발 밑에.
가봐 가봐 재영이 가봐.
너 기다려. 이한이, 이한이 가봐.
해야 돼 민재형.
제발!
바짝 좀.
안돼 아무도 없잖아.
뒤에 보자. 뒤에 보자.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상군, 안상군!
야, 그렇게 하라고 밀어붙여.
얘 사이드로 왔을 때 네가 커버 오는 거 아니라 너는 가운데서 앞에 십 번이 받을 수 있는 위치로 가야지. 괜찮아, 또 근데.
가, 끝까지 가. 올라왔어야지.
해봐! 해!
눌러, 눌러, 간다, 걸렸다.
그렇지!
왜 올라가? 왜, 왜, 왜 라인 맞춰?
올라! 주어! 가! 가!
또 불러!
나이스 이런!
나와, 태야 여기.
공간이야,
어디 가지 임마! 에, 네.
원영이 붙어있어!
야, 야! 볼 가운데로 뛰지 말라고, 씨.
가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픈데.
발밑! 발밑!
야, 고군비, 고군비 올라가, 고군비 올라가. 아니야, 야, 네가 때려. 야, 민지 형 올라가.
끝까지 안 해!
야, 야, 재영아, 오 번이야, 오 번이야. 붙어있다, 뒤로. 야, 고군비, 고군비.
그만 가, 공선 오세요.
딱 사이에 딱 넘겨봐. 떨, 떨궈봐. 태희 안으로 가, 태희 안으로 가, 안으로 가, 태희야.
원혁아, 원혁아, 가봐, 가봐, 가봐.
하세요, 하세요.
자신 있게, 근데 자신 있게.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천천히 와, 천천히.
너 백헤딩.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가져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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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해, 또 해. 아, 아니야, 일어나, 이거는. 정봐, 정봐, 정봐. 오케이. 아, 또 해. 넘었다. 봐봐, 봐봐. 빠르다. 오케이, 너. 에, 에.
아니, 근서 가지마, 근서야, 가지마.
인주 서 있어, 인주 서 있어. Good, 좋아. 또 눌러. 야, good. 사이드, 재용이.
조영아, 오프사이드 봐.
아, 빨리 주라고. 아, 줬어야지. 아, 뻗지 말라니까, 저, 씨.
뒤에 보자, 근서야! 미리 내려있어! 주호! 주호!
야, 확인아! 아, 저 멍청하게 할 거야, 자꾸! 야, 오군비! 오군비야!
이안!
잘했는데 얘 혼자나 보라고 좀, 아.
이안이 뒤에 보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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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야, 계속 붙는데 그걸 어떻게 열어? 안 된다니까.
근서야.
됐어, 해, 됐어, 해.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자세 낮춰서 빨리! 빠르게 반응해야 된다니까.
이조비! 붙어있어!
재용이, 재용이.
야, 넌 무조건 돌아!
발 뻗으면 안 되지. 머리 넣어야지. 너가 큰데. 발을 뻗냐?
됐어, 됐어, 다시 물러!
에, 뭐해?
이안아!
거기 한 너 맞는다고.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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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내려!
플레이, 플레이.
야, 니네 안 올라와. 라인 안 올려. 앞으로 안 올려.
뭐야?
아, 킥 오는데 거기 왜 기다리고 있냐?
따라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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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발 뻗지 말고.
야! 알바! 야! 알바!
공간. 그렇지.
눌러 눌러. Good.
좋아, 민준.
니가 왜 가 거기를? 야, 십 번.
아, 민준.
야, 공비. 니가 콜로 왜 가?
엄마 이따 전화할게.
걔가 그냥 도망가야지. 콜로 왜 가? 빼. 왜 꼴 들어가냐?
엄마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어.
야, 너 뭐해? 빨리 움직여. 아이씨.
발 밑에, 발 밑에. 공간.
재영아, 말 많이 해. 말 많이 해. 달라 그래. 세이 괜찮아? 세이야 괜찮아? 됐어. 위에서 해. 위에서. 저 준다. 밟아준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하지마.
현승아, 현승아, 조금밖에 안 남았어. 애들 좀 더 독서해줘.
불러. 아, 그렇게 나가면 아, 어떻게 걷냐? 아, 가운데로 볼로 치니까 자꾸 가운데로 주냐 볼을 다.
그렇지. 또. 반대 와. 윤호 와야 돼, 윤호 와야 돼.
야, 이거 무릎으로 잡는데 아무도 안 다 서있네. 다 서있어. 불러 나와. 동민이 good. 야, 홍대한 일로와. 어, 일로와. 빨리 오라고. 너 하는 중 잘했는데 너 들어갔다 거기 빵꾸 나면 뭐지? 서있어 서있어. 인주 서있어. 짱마 짱마. 인주야, 인주 나와. 인주 나와. 인주 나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인주 나와. 가 들어가.
태환아, 분위기 올려.
태환이 올라가. 태환이 올라가. 여기 서져 있잖아. 너 올라가. 일로 올라가라고.
컨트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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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고. 아 저 헛발질 진짜. 머리 대라 그거 한 번에 그거 멀리 가잖아. 아 진짜 이십이 번 멍청해가지고.
소유! 그거 같이 가야지.
사이드로 들어가.
야! 야 떨어지는데 머리 갖다 대면 가잖아. 그거 왜 다 붙어있는데 컨트롤 하지도 못하는 게 이씨.
은서야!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집중해봐.
은호야 머리.
이하나. 이야, 오 분도 안 남았어.
수비. 수비 머리야 뒤로 갔다 같이.
몇 분 남았나?
같이.
구 분? 머리 대라. 아!
아 너 빨리 뛰어라. 이게 뛰는 거냐?
공간 보고.
길게 줘, 빨리 길게 줘, 길게 차봐. 하고 넘겨도 되잖아.
자, 여기 공간 어디 갔냐? 김민준!
가, 가, 테이 가, 눌러! 그래!
어, 어. 야, 야, 야. 컨트롤. 천천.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
됐어, 됐어, 물러, 물러, 물러.
이거 어디 갔어, 이주?
물러 하나 나와야 돼, 하나 나와! 아야! 왜 니 쪽이잖아, 뭘 성민 나가줘야 돼, 니 쪽에서 오는데! 아, 진짜, 씨.
효빈아, 효빈아, 좀만 더 내려가줘.
넘었어, 가! 블럭 나와라, 나와라, 하나 나와라!
도호야, 도호야, 어디냐? 계속 때려! 도호! 기다려, 기다려. 빨리! 넘어!
야, 황이라! 이쪽에서 계속 오는데 너 계속 물러주니까 쟤는 계속 때리지! 아, 진짜, 씨. 어떻게 축구를 저렇게 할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한이만, 이한이만. 선생님한테 가고 일로 와.
아, 눌러, 라인 up, line up! 길게 줘, 툭! 그래, 또 툭! 길게 빵 치고 가!
아, 이거 맞아. 야,
야, 송민우! 슈팅 때리는데 이러고 있냐? 야, 블럭 안 나오니까 때리는 거야, 그냥. 블럭 안 나오는데 땅으로 때리면 다 들어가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고. 야.
아, 이십이 번 들어가자마자 골 먹네. 아, 저 왜 이거를 이게 안 돼? 야, 희락아! 야, 성민이가 나갈 게 아니라 거기 네가 네 블록인데 네가 나가지 왜 자꾸 성민아 나가, 성민아 나가. 왜, 왜 성민이 이쪽에서 나가야지 저쪽에서 오는데 왜 네가 나가야지? 야, 거기 받아라.
민주야.
왜 쳐지냐? 대한 이쪽에 멘트 하나도 없는데.
잠바 입어. 잘했어. 같이 응원해줘야. 같이 응원해. 다른 사람들은 야. 부담감 갖지 말고 책임감 갖고 가. 어?
컴백! 잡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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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유있게 여유 해봐. 흔들어 흔들어. 또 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
한 번만 넣자.
움직여라. 튀어라 하나. 서있지 좀 마. 아, 수비랑 같이 서있으면 뭐 할 건데 도대체.
오케이, 이안, 이안. 야, 야, 세리머니 없냐 너네?
오케이 오케이. 어? 못 풀고 찍게.
와.
됐어, 해. 할 거해. 김현우 일로 와. 김성열 일로 와.
저요?
네?
일로 와.
누가 들어가요?
해, 해, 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야, 홍대한 나와. 홍대한 나와. 야, 쓰리백 돌아. 야, 성민이 가지고 희락 사이드로 와. 너 나와. 나와 빨리. 아, 이 일로 와. 다 피해. 사이. 해야 나와.
공중볼 경합해야지.
나오면 들어가라고.
사과해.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야, 화연아 오번에 올라와. 여기 사이로 여기로 와.
민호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뒷공간, 뒷공간, 뒷공간.
이쪽 구장에서 사 번.
뒤로 떨어져. 아, 조현우 good 좋아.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헤딩 따줘야 돼 계속.
잘했어.
내려 내려 괜찮아. 우리한테.
니네 거해, 니네 거해. 막어, 아빠, 아빠 눌러줘.
아 준호 나 나 움직여 움직여.
눌러야 돼. 공격. 너는 김쳐. 그래, 또 해!
또 해.
가야 돼, 가야 돼. 툭! 아, 툭 길게 넘, 길게 넘, 넘겨, 길게 넘겨야지.
네, 끝까지.
그래, 원혁.
서! 서!
좋아, 좋아.
민우야, 그거 보고 있으면 안 되지!
은서야, 일어나서 다리 털어. 은서. 오 번, 오 번 다리 털어.
오, 좋아. 컨트롤, 컨트롤. 휙 돌아, 뒤로 돌아. 아, 그거 왜 뒤로 주고 가냐, 멍청아. 나오면서 컨트롤. 헤이, 툭! 오케이. 흔들어, 흔들어. 나이스, 됐다. 가! 확인아! 코너킥이야, 코너킥. 코너킥 아니야?
에이.
어이! 킥 맞고 해줄 때 맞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눌러, 눌러, 눌러.
재원이도 같이 인사 드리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